자, 여기. 이러면 내 몫은 이제 된 거지?
우와, 캔버스야! 그렇다는 건 설마?
응, 마침 잘 왔어.
우리 화가 말라오스구나! <laughs> 오랜만이야.
방금 말라우스를 데리고 달에 다녀왔어.
왠지 부럽다. 근처 꽃밭에 다녀온 것처럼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하네. 그런데 달에는 뭐 하러 갔어? 바람 쐬려고?
반은 맞아. 달에서 전시회를 열 장소도 정하고 왔어. 너희도 기억하지?
아, 알지, 알지. 거장 말라오스의 달의 신 테마 전시회잖아. 우리도 꼭 불러줘야 해.
응, 물론이야. 그리고 말라우스는 주변의 미세한 변화를 감지할 수 있는 것 같아. 말라우스가 그러는데 내가 달에서 돌아온 뒤로 많이 변했대. 그래서 달에 어떤 특별한 게 있는지 궁금하다고 나한테 데려가 달랬어.
어, 역시 예술의 거장다워.
잘 모르겠어. 말라우스를 데리고 여기저기 다녔지만 만족하는 기색이 없더라고. 네 우주선 근처에 가서야 반응이 좀 변했어. 그래서 더 가까이 데려갔는데 또 우주선 자체에 관심이 있는 건 아닌 것 같더라.
어? 저게 뭐지? 아, 콜롬비나 네 주변을 날고 있어.
아이, 그때도 이랬어. 내 생각에 말라우스가 진짜로 관심 있는 건 우주선을 본 뒤에 내 모습인 것 같아.
너의 모습?
응, 여행자랑 같이 이곳에 왔을 때를 떠올렸거든. 그때 우린 우주선에 앉아서 티바트를 바라봤어. 여행자는 과거의 진실을 찾았고 난 나의 집을 찾았지. 그 기억을 떠올리기만 해도 왠지 안심이 되고 행복한 기분이 들어. 응, 네 말이 맞아. 이건 전에는 거의 느끼지 못한 감정이야. 그래서 난 우리의 이야기와 달에서 너랑 있었던 일을 말라우스한테 들려줬어. 그랬더니 원하는 영감을 찾은 것처럼 만족스러워하더라.
그랬구나. 그럼 이제 우리의 화가 말라오스가 그림을 그릴 차례겠네. 그때 난 거기에 안 갔잖아. 나도 말라오스가 어떤 풍경을 그려낼지 궁금해.
이번엔 좀 특별한 게 필요해.
말라우스가 우리만의 특별한 물감을 갖고 싶대.
왜? 그게 무슨 뜻이야?
그러니까 볼 때마다 이번 여정이 생각나고 마음속에 그 여정이 가져다준 수확과 기쁨이 떠오르는 그런 물건. 걱정 마. 말라우스는 구경만 하고 싶은 것뿐이고 그렇게 귀한 물건으로 물감을 만들진 않을 거야. 달의 토양이랑 너희가 준 기도의 밤 축하 카드.
아! 이번 모험을 대표할 수 있는 물건이면 되겠네. 그럼 네가 골라봐.
응, 좋은 선택이야.
만족스러운가 봐. 벌써 그리기 시작했어. 생각해보니까 말라우스의 그림에는 콜롬비나의 탄생부터 지금까지의 이야기가 다 담겨있네. 맞아. 나도 아직 이 거장의 작품을 더 보고 싶은걸. 우와, 다 그렸어? 역시 속도가 엄청 빠르네. 어디 보자. 우와, 예쁘다. 달에서 보는 티바트가 이렇게 예뻐?
<laughs> 말라우스가 왜 나보고 달라졌다고 했는지 이제 알겠다.
응? 왜?
이 그림을 보니까 생각나. 그때 달에 앉아 티바트를 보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. 과거에 난 늘 나의 집을 찾아 헤맸는데 이제는 집이 두 개나 생겼구나. 그것도 이렇게나 아름다운 집이. 그때 깨달았어. 집은 나의 소중한 것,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가 있는 곳이라는 걸 말이야. 고마워. 앞으로도 원령들이랑 자주 달에 놀러 갈까 해. 너희도 언제든 환영이야. 다음에 내 또 하나의 집에 같이 가자. 원령들의 가이드를 해주고 싶다고? 좋아. 엄청 활기찬 여정이 되겠네.